감사해요 하나님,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하나님 하나님 꿈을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꿈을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네, 다 같이 이천이십일 년 유치부 표어 시작! 하나님의 꿈을 디자인하는 유치부. 아멘. 네, 우리 예쁘게 기도손 해볼까요? 엄청 잘하네. 오늘 기도손. 네, 말만 하고 가만히 있는 친구가 있어요. 네. 자, 두 눈 꼭 감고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에 찬양할 건데요. 우리 원래는 예수님뿐이에요 같이 찬양하려고 했는데 오늘 많이 못 배워서 우리 어, 하나님 저 왔어요 같이 찬양할게요. 네.
테이블이 없어서 지금 못한다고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자, 이제 우리 이 시간에 김미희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쁘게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나라 사랑 기도의 달 유월 첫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께 잘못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유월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강의 복을 누리며 날마다 감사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더해주시고 저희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은혜로 나라를 더 사랑하고 이 나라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로 세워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전해주실 권사님께도 능력을 더해주세요. 또한 성전 예배와 영상 예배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나라와 교회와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저희들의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용모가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려서 광채가 나더라.
음.
누가복음 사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아, 잘했어요. 현승이 두 달란트 주고 아까 보니까 기도를 우리 지안이가 너무 잘했어요. 두 손 모으고 예쁜 손을 모으고서 참 잘했어요. 지안이도 두 달란트 주세요. 지안이가 일찍 오니까 기도도 잘하고 너무 좋네. 다음 주도 이렇게 일찍 오면 좋겠어요. 음. 이제 오늘 말씀 잘 듣는 친구들은 또 달란트 줄게요. 우리 며칠 언제 달란트 잔치 한다 그랬죠? 음, 셋째 주에 한다 그랬죠. 헌금위원 하는 친구가 옷을 벗고 있어요. 가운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입고 계세요. 더워도 조금만 참으세요. 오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 보세요. 앞에를 보세요. 오늘 말씀 잘 들으면 달란트 줄게요.
말씀을 잘 보고 제목 같이 시작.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었어요.
모습이 변화되었어요. 일곱 살 친구들이 크게 해줘야 음, 글씨 모르는 친구들이 따라서 했어요. 수민이 뒤로 데리고 가서 선생님 음, 잘 입혀갖고 오세요. 다 같이 시작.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어제 힘들었나 봐요. 조금 이렇게 어수선한 것 같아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가 됐대요. 특별하게 변화됐는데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을 제자들이 보고서 놀랐어요. 어떤 모습인지 오늘 말씀을 한번 잘 들어봐요. 음, 아까 우빈이도 참 조용하게 잘 들었었는데 어떤 모습일지 우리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자. 오늘 말씀인데 시작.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우리 사랑반이 너무 그리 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거기는 노를 때 앉는 자리. <laughs> 거기는 애들이 노를 때 땅바닥 앉을까봐 깔아놨던 거거든요. 음, 옆으로 오고 음, 같이 잘 안 보여갖고 고개를 돌리니까 어느 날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음, 산에 올라가셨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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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이었어 아까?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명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열심히 기도하시는 동안 같이 기도하자고 했는데 제자들은 너무 피곤했나 봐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피곤한 것처럼. 그래갖고 제자들은 잠이 스르르 잠이 들고 말았어요. 그때 기도하시던 예수님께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오늘 제목이 예수님이 변화되셨어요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 됐었냐면
와, 너무 커졌다.
음, 예수님이 어떤 놀라운 모습이었냐면 예수님의 얼굴이 해처럼 밝아지고 환해지고 예수님의 몸에서 반짝반짝 막 빛이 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지금껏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예수님이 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을 본 음, 사람들은 얼마나 놀랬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놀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면 놀래겠죠? 근데 그 옆에는 누구와 누가 있었을까? 그 우리 친구들 혹시나 세 사람을 말한 줄 알았더니 너무 똑똑해요. 그 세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 스스로 잠이 들었었다 그랬지? 예수님 옆에 누가 있었냐면 모세하고 엘리야가 있었어요. 우리 선생님들은 공부들을 열심히 준비하셔서 잘 알고 계시네요. 그래서 예수님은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앞으로 예수님이 해야 할 일이 어떤 일인지를 그 두 사람을 데리고 같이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앞으로 어떻게 하실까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어떻게 하셨죠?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리고 며칠 만에 살아나셨어요? 어, 이 제자들하고, 아니 이 사람들 모세와 엘리야하고 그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앞으로 조금 있으면 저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 이렇게 알고 있으라 이러면서 이 사람하고 말하고 있었어요. 근데 한참 후에 제자들이 잠에서 자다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리고 보니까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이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근데 예수님 옆에 누구와 누가 있었다고? 모세와 엘리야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예수님과 그 모세와 엘리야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정말 기쁘고 감격스럽기도 했어요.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놀랐어요. 그 뒤에 또 누가 있었다 그랬지? 모세와 엘리야도 보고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서 예수님한테 베드로, 그러자 이제 두 사람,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가려고 하니까 다 함께 모여 살면 좋겠다 싶어서 누가 이야기를 했냐면 제자들이 깨서 보고서는 누가 그 말을 했을까? 지난주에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어, 그렇게 고백했잖아. 그런데 이번에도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냐면, 하나님 이곳에서, 예수님 이곳에서 우리가 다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희가요 예수님의 집과 모세의 집과 엘리야 집 세 개의 집을 지을 테니까 우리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 예수님과 예수님 변하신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또 이렇게 훌륭하게 힘차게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하늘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누가 사랑하는 아들이에요? 예수님이. 그래서 그의 말대로, 너희들은 그의 말대로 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라고 그랬어요. 유치부 친구들, 지금 누가 그 소리를 했다 그랬어요? 누구의 소리가 들렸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이 사람은 누구의 아들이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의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이 말씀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하나님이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소리가 들리자마자 구름이 걷히고 그치자 예수님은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두려워 떨지 말라고 말을 해줬어요. 제자들은 눈을 들어보니까 또 그곳에 영광스러운 누구만 계셨을까요? 하나님이 서 계셨어요. 우리 주성이가 너무 아까 자고 일어나더니 대답을 잘해요. 주성이도 스티커 두 개 주세요. 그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예수님을 눈으로 본 제자들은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되었어요. 유치부 친구들, 기도하시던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변하셨다고 그랬어요?
영광스러운
음, 얼굴이 어떻게 됐다 그래서? 해처럼 환하게 변하고 옷에서 뭐가 났다고 그랬어요?
빛이 났다고 그랬지? 사람들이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모습이, 모습으로 영광스러운 모습이 되었어요. 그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예수님은 모세와, 음, 예수님은 모세와 누구와 같이 있었어요? 엘리야. 너무 잘했어요. 소망반 대답을 잘해서 하나씩 다 주세요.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있었는데 어, 어떻게 하, 하고 싶다고 베드로가 말했죠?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과 어떻게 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어, 이곳에서 너무 기쁜 나머지 이곳에서 집을 짓고 같이 살고 싶어, 살고 싶다고 말했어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고 싶은 것은 같이 못 살, 어떻게 하는 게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살 수 있는 걸까요? 지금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주일날마다 교회에서 유치부 선생님들과 같이 친구들과 같이 예배 드리는 것이 예수님과 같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많이 있잖아요. 선생님한테 들은 말씀 이런 것들을 잘 지키고 사는 것이 예수님과 같이 사는 거예요. 모두 한번 따라 해볼까요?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우리 사랑반이 크게 한번 해보자. 글씨 안 니까 시작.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사랑반도 모두 스티커 두 개씩 주세요. 우리 믿음반과 소망반도 지금 언니들이 한 거 들었죠? 어, 한번 해보자. 시작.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모두 모두 두 달란트씩 주세요. 그래요. 오늘 말씀처럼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자. 스티커는 나중에 주세요. 친구들. 예배 끝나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손 어떤 손이라고 그랬어요? 기, 오, 맞아요. 기도손 안 하는 친구는 선생님 스티커 하나씩 뺏어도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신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이것을 굳게 믿고 늘 예수님과 함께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우리 어린이를 가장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시간이에요. 김주성 어린이 나오셔서 큰특송 해주시겠습니다.
나 하나님 사랑 나의 삶을 불러 사랑 주셨네.
어?
나 하나님 평강, 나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의 것 가까이 하소서.
네, 우리 주성이 <laughs> 잘했어요. 자, 역시 씩씩해요. 자, 우리 그런데 예배 시간이 아직 끝났을까요? 안 끝났을까요? 예배 시간에 어떤 모습으로? 어? 선생님 잠깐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숙였다가 드는 사이에 다 예쁘게 앉았어요. 자, 양말 벗었던 친구도 예쁘게 신고 있어요, 지금. 자, 우리 유월 월성 예배 나온 친구 손 들어볼까요? 나왔어요? 진짜.
세 명, 세 명 나왔어요.
어, 나온 친구 또 있는 것 같은데.
아윤이 나왔는데 잊어버렸나
자, 아윤아, 새벽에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아, 우리 아윤이 안 왔었구나. <laughs> 네, 우리 선생님들, 예, 권사님이 알고 계시니까 한번 여쭤봐서 그 친구들 몇 달란트 준다고 했더라. 다 스티커 몇 개?
일곱 개.
빵 개요? 네. <laughs> 일곱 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이제 한 번, 두 번째 왔을 때 뭐가 있을까요? 두 번, 한 번, 두 번 하면? 맞아요. 달란트 잔치 할 거예요. 자, 우리 달란트 많이 모았어요? 자, 어, 맞아요. 저기 보면 우리 친구들 엄청 많이 붙어 있어요. 우리 네, 달란트 때 우리 친구들 좋은 거 많이 살 수 있도록 끝까지 잘하고요. 자, 우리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그날만은 꼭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달란트가 있으니까 그날 꼭 참석하고요. 자, 우리 주기도문 다 외우고 있나요? 어, 안 외우는 친구들은 어쩌지? 자, 네, 주기도문은 근데 아, 우리 친구들 알고 있을 거예요. 유월 마지막 주에 할 거예요. 어, 누가 떠들지? 자, 예쁘게 앉으세요. 끝까지 주기도문 끝날 때까지 예배 끝난 거 아니에요? 네, 주기도문 어, 우리 아직 외울 수 있는 시간 많으니까 오늘부터 가서 엄마랑 열심히 외워서 주기도문 암송대회 때 한 친구도 빠짐없이 다 외워서 예배 시간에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 달란트 백 개보다 더 좋은 선물 줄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열심히 외워오세요. 우리 이 시간에 예, 권사님 나오셔서 헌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광고 잘 들었죠? 우리 친구들은 힘든 것 같아요. 안 들었어요? 빨리 잘 들었어요. 빨리 끝낼게요. 예물 드린 친구들은 아멘으로 대답하세요. 하나님께 드린 예물 보고 갈게요. 하나윤, 아멘. 구연승, 네. 박주아, 김민서, 어, 민서가 오늘 못 나왔네. 김지한, 네. 이하연, <laughs> 미소로. <laughs> 강하원, 네. 김주성, 네. 김지한, 박우빈, 네. 전수민, 아멘. 음, 십일조 예물 김아, 이하연, 십일조 예물 이금영 부장님, 조민혜 선생님, 조혜원 선생님, 장선아 선생님, 강수연 선생님, 강수영 선생님, 나예린 선생님, 이은하 선생님, 나성균 선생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하고 선생님들하고 재미있는 공과해요. 예쁜 손, 누가 예쁜 손 했나 선생님들 보시고 스티커 많이 주세요. 선생님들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히 지켜주시고 오늘도 유치부 예배 나와서 예배를 잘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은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말씀을 들었어요. 끝까지 예수님을 말씀에 순종하며 끝까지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귀한 곳에 사용되게 하시고 우리 목사님, 선생님, 친구들 가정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